목표를 높이 가져라. 꿈을 높이 가져라. 그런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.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독특한 그 정치적, 경제적, 또 문화적 상황과 거기서 축적된 경험이라든가 스토리가 워낙 세계적으로 저는 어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저널리즘 콘텐츠에서도 하이 퀄리티, 그것도 가능하면 디지털로 된 것을 한다면은 왜 이 세계 시장에서 우리가 팔리지 않겠어요? 언론 종사자들이 어떤 패배주의 또는 소극적인 생각을 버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기존 언론인들 또는 새로 하시는 분들이 어떤 하나의 야망을 가져야 되지 않느냐. 높은 목표를 가졌을 때만이 거기에 근접하는 성과를 낼 수 있고, 취업이 안 되니까 또 글쓰기가 막연히 좋으니까 하겠다, 그런 생각도 물론 당연히 가질 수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조금 높은 목표, 높은 야망 이런 걸 갖고 한다면은 본인과 그 조직과 또 우리 사회 모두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지 않겠나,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자기가 배우고 싶은 사람, 글 쓰고 싶은 사람의 문장을 자꾸 자주 읽어보고 또 필사도 해보고 그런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나는 딱딱한 글쓰기를 좀 더 잘하고 싶다. 그렇다면 훌륭한 칼럼니스트, 꼭 나이 많은 70, 80대 아니더라도 40, 50대 이런 분들의 글을 아주 유심히 읽고 또 글을 전체를 분석도 해보고 분해도 해보고 자기도 따라 해보는 그런 걸, 이쪽 칼럼은 이런 분, 또 다른 일반적인 소프트한 글은 또 이런 사람, 또 다른 글은 이런 사람에서 그런 사람을 집중적으로 조금 연습이라든가 이걸 하면 좋을 것 같고, 또 두 번째로는 본인이 그 여러 가지 복잡한 현안에 대한 나의 생각 또 나의 관점을 한번 진솔하게 글을 써보고 스스로가 자기가 객관적인 평가를 해서 아, 내가 이 점은 좀 부족했구나, 이렇게 쓰면 다음에는 안 되겠구나, 그래서 자기 성찰적인 글쓰기 연습, 그러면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저널리즘에서 글쓰기는 상당히 하드보일드, 아주 딱딱하고 건조한 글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글쓰기 잘하는 분이 반드시 잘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. 글쓰기에 타고난 소질이 없다 하더라도 내가 왜 기자를 하려고 하는가, 내가 왜 이 저널리즘에 투신을 하려고 하는가, 거기에 대한 열정이 있다면 노력이 당연히 따르게 되는 것이고, 거기에 부딪히는 여러 가지 좀 글쓰기상의 어떤 기술적인 어려움, 그것은 충분히 넘어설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자기의 목표의식과 열정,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되는, 부과되는, 뒤따르는 노력, 그렇게 된다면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. 좋은 기자가 되려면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된다. 그것은 단순히 입사할 때의 공부만이 아니고 그거는 기본인 거고, 평생에 걸쳐 노력을 하면은 그 사람은 반드시 존경받고 존중받고 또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그런 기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요즘은 저널리즘 스쿨도 많이 생겼잖아요. 그죠? 저널리즘 스쿨에서 나름의 이 프로페셔널로서의 기본적인 가치관 또는 기본적인 스킬을 배운 다음에 또 미디어 기업에 들어와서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자기가 기자로서 또는 저널리스트로서의 인생을 걸어보겠다는 생각이 있다면은 그런 노력을 당연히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한다면 반드시 그 사람의 미래는 밝고 사회에서도 쓰임받는 좋은 사람이 될 거라 생각하고, 그런 좋은 언론인이 더 많이 나와야 우리 사회가 유지도 되고 본인도 더 행복할 거라고는 저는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인터뷰를 할 때도 막연하게 네, 뭐 그 사람 말하는 것만 받아쓰고 그러면은 그거는 도저히 기사가 될 수가 없어요, 사실은요. 기자가 그 사람의 생각, 그 사람의 의도, 그 사람의 어떤 그 퍼포먼스에 대한 제대로 분석을 하고 연구를 한 다음에 그 인터뷰를 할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는 천양지차의 차이가 있는 거죠. 그런 인터뷰를 위해서도 공부가 필요하고, 또 다른 거를 또 좋은 기사거리를 찾기 위해서도 뭐 탐구죠. 그죠? 탐구도 하고 분석도 하고 그런 노력이. 네, 저도 여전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재미있게 여러분들도 화이팅!